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방송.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일 무주 반딧불 시장 장날입니다. 매월 일 일과 육 일은 무주 장날인데 오늘 날씨가 아주 쌀쌀합니다. 어, 겨울로 들어간 느낌인데 오늘 또, 어, 여기 전라도 사투리 직거리가 많이 나왔네요. 그냥 싱싱한 채소들이 추워서 이제 얘네들도 이제 김장 준비를 서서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무가 그냥 큽니다. 사장님 얼마, 무는 하나 얼마야?
두 개 오천 원, 두 개 삼천 원.
이천. 두 개, 아, 두 개에 삼천 원. 음, 큽니다. 두 개 삼천 원, 하나에 뭐 이천 원도 아주 짜네요.
하나는 이천 원인데 두 개 가져가면 삼천 원.
예, 하나는 이천 원인데 큽니다. 다발무도 있고요. 아, 또 그리고 여기 야, 사과도 있고 또 싱싱한 버섯. 굽더덕인가요? 굽더더기 버섯이 아, 다 튼실하네. 굽더더기 버섯 이거 무쳐서 이게 골뱅이랑 소면이랑 같이 무쳐 먹으면 맛있습니다. 여기 또 송이버섯, 귀한 송이버섯. 이제 이거 송이버섯 불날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아, 사장님 많이 파십시오.
예.
여기 또 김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마늘도 이렇게 다발로 팔고 있네요. 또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여기 호박이 나왔네요. 호박이 이쁘네. 호박도 있고 도토리도 이렇게 주워 오셨네요. 도토리 이렇게 주워가지고 이제 진짜 무공해, 예, 요거에서 이제 묵 쏘아 먹으면 맛있죠.
맛있어요. 두 개 먹어보요.
예, 여기 머우도 이렇게 왔네.
오이,
예, 예, 고들빼기도 있고 그냥 가지가지 어머니 준비하시라고 고생하셨네.
신나물, 예.
예, 오늘 많이 파시고, 예, 아, 예.
아, 밤도 한 그릇 사가. 달아요.
밤도 달고, 삼, 삼밥이신가 보면 삼밥.
싸봐야 돼 말아야 한 그릇 맛있어.
예, 예. 맞아, 어머니. 많이 파시고요. 예. 예, 예. 아, 예, 고구마가 그냥 이쁘게 담겨져 있네요. 고구마 만 원씩 한 소쿠리에 한 바구니에 만 원씩 팔고 있네. 감자는 한 소쿠리에 오천 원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이제 날씨가 쌀쌀하네요. 예. 옷 따숩게 입고 오셔야 돼요. 예. 호박도, 아이고, 호박을 이렇게 그냥 일렬 종대로 반드시 세워놨네요. 오화열이 딱 맞네.
쪽파도 있고, 아유, 많습니다. 청국장은 이렇게 한, 한 개에 삼천 원씩 이렇게. 비지, 콩비지. 직접 손으로 집에서 빚어온 손두부 오천 원씩 팔고 계시네. 아버님 많이 파셔요? 예, 좋네요. 오늘 날씨가 쌀쌀해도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이게 또 알밤을 토실토실 이쁘게 이렇게. 한 소쿠리에 얼마? 만 원이에요? 오천 원씩. 오천 원씩 이렇게 팔고 있네. 애호박 봐요. 애호박이야. 이쁘게 해주셨네. 또 송이 어머님 이렇게 송이도 팔고 계시네.
네.
고추도 밭에서 따오시고. 이렇게 장에 나오시려면은 이게 준비하려면 보통 일이 아닙니다. 어머니 많이 파십시오. 예. 아이고, 여기 또 생선 가게인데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날씨가 이제 또 쌀쌀해졌네.
예, 좀
이럴 때 동태, 동태국 시원하게 끓여 먹으면 좋은데, 무 넣고.
요즘 맛있죠.
예, 무 넣고.
해물다시다 좀 넣고 끓이면은 엄청 좋아요, 맛이.
그러니까. 예, 맞아. 이제 겨울철에는 이제 또 오징어도 또 시원하게 국 끓여 먹어도 맛있고.
이 간장으로 간을 하지 말고 소금으로 가면 시원한 맛이 나와요.
어. 아, 소금으로 그게 가는 것이 포인트네.
예, 소금으로, 예.
예. 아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제 추워져서 나중에 이제 겨울 되면 얼음도 필요 없거든요, 형님.
예.
예. 야, 싱싱한 꽃게도 있고.
바깥에.
예. 아유, 좋습니다. 많이 파십시오. 예. 또 여기 옆에는 또 채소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아따, 고들빼기가 아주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머니. 배추 직접 키우신 거예요?
예.
이야, 이거 뭐 요즘 배추가 안 좋아갖고 난린데요.
예, 배추가 다 썩어요.
그러니까 썩죠.
예.
이거 막 무름병 걸려갖고 다 넘어가더라고.
예. 그래 요거라도 따다가 팔으려고.
아, 이거 어머님 이렇게 잘, 지금 여기 통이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아따.
예, 큰 놈 있고 작은 놈 있고 그래요.
그거 얼마씩 팔아요? 한 개?
세 개만 원이요.
세 개, 싸네. 세 개 만 원이 뭐. 세 개 만 원이면 요즘 여러분, 아, 좋습니다. 여기. 가격 대비 가성비 최고입니다. 무주. 예, 아따, 잘 키우셨네. 저도 배추 농사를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 잘 키우셨네. 또 그냥 무도 튼실하게 키워갖고 아주 좋습니다. 많이 파셔요. 안녕하세요.
예, 어시스 아저씨.
예, 예, 어떻게 옷 따숩게 입고 오셔야 돼요. 이제 막 추워서 이제 곧 겨울이네요.
맛있게 입고 와서 두 개 벗었어요, 이제 장갑.
예, 예, 예. 하여튼
만 원?
고구마도 있고,
이거는 좋네.
아따, 또 포도 샤인머스켓이죠?
예.
이게 만 원이 한 박스에?
예.
싸네, 싸. 몇 꼬투리요? 세 꼬, 두 꼬투리 큰 거.
이게 돈이 못 들어가요.
예, 만 원씩 싸게 팔고 있네요. 아따. 여기 또 채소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제 호떡 먹는 겨울이 돌아왔습니다.
예.
이게 추울 때 그냥 뜨끈뜨끈하게 호떡 불면서 이 어묵과 같이 먹으면 끝내줍니다. 어머니 많이 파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 여기도 채소가 있고. 안녕하세요. 예.
엄마! 엄마 템포 있나?
아,
템포 없어?
여기도 능이가 있네. 능이가 좋네. 아따, 능이버섯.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날씨가 쌀쌀하네요. 예. 여기 고기는 안 가지고 나오셨네요, 어머님은? 아, 팔고, 다 팔았대요? 아, 여기 도토리묵도 있고. 귀한 사과가 이렇게 또 나와 있네. 사과, 대추. 대추가 주먹만 하네. 또 다슬기도 이렇게 잡아와서 팔고 있네. 정말 귀한. 이제 또 꼬들빼기. 야, 여기 이렇게 꼬들빼기.
절여서 꼬들빼기 이거 뭐라고 하지? 날씨가 쌀쌀합니다. 쌀쌀한데도 많은 분들이 장을 보고 계시네. 아, 여기도 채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싱싱합니다. 아, 여기는 도토리묵이 그냥 진짜 먹음직스럽습니다. 땅콩도 나와 있고요. 햇땅콩. 그리고 대추 큽니다. 주먹만한 사과 대추. 진짜 먹음직스럽네. 그리고 올해 제일 비싼 사과가 이렇게 팔고 있네요. 그리고 이거 무주 금강 상류 깨끗한 물에 따른 다슬기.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보셨어요? 예. 제 유튜브를 보셨다고 또 우리. 예. 아유, 고맙습니다. 여기 도토리묵도 이렇게, 아, 직접 담근 도토리묵도 있고요. 벌꿀도 이렇게 팔고 있고, 여기 고들빼기 이게 어, 절인 거 울큰 건데, 이것은 이제 고들빼기를 캐서 씻어서 어, 물에 담궈 놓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예, 쓴맛이 좀 빠져서 바로 이, 어머님 이거 바로 양념만 해서 담그면 되죠? 예, 요거 액젓이나 멸치액젓 이런 거 바로 담그면 전라도 꼬들빼기 김치가 된대요. 예, 맞아요. 이것도 송이도 나와 있네. 송이가 좋네요. 송이가. 송이도 나와 있고 고추도 많이 따오셨고. 어머님 많이 파셔요? 예. 아, 네. 예, 알겠습니다요.
나 친정엄마 그때 비리는 안 해가지고 그랬는데 어제 늦게 가라더니 내가 노타리아 들라고 단게 언제 언제 그러더니.
아, 여기도 송이가 조금 나와 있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이거 무슨 버섯이에요? 개능이. 아, 능이가 아니라 개능이. 요것도 먹죠? 오, 이게 능이는 능인데 요건 개능이라고 합니다. 요게 어찌부터 약이 되려가도 몰라. 아.
사진 찍어 가면 나 술값을 주고 가야 되는데.
<laughs> 그래요, 어머니. 예. 어, 이거 얼마씩 팔아요, 개능이는요? 비, 비싸? 비싸? 아, 이거 비싸요? 사만 원? 아, 싸네.
왜 그걸 그렇게 왜 그렇게 되려고 그러는?
그럼 능이 맛이 나는가요, 어머니? 음, 다슬기도 있고. 음, 생강을 직접 키웠어요, 어머니?
예.
아, 생강 진짜 잘하셨네.
생강이 만 원, 이만 원씩.
아저씨 어디서 오셨어?
저 진안, 진안 어머니.
진화서 오셨어?
예, 차 타고 아침밥 일찍 먹고,
이거 사진 찍고 가려고?
예, 사진 찍으러.
그러지?
저 무진장 티비라고요.
아, 무진장
예, 이런 뭐 장날도 이렇게 찍고, 뭐 이제 특산품 소개도 하고. 이게 여주입니다.
여주예요, 여주, 여주.
여주. 이게 당뇨에 좋다는 여주. 아, 좋습니다. 가지도 이제 끝물이라 이게 추워서 안 크는데 이렇게 조그맣게
네. 거기 마땅하자 막 소금 추워서 막 늙지도 않는 대추요.
대추도 이렇게. 예, 예, 맞아요.
많이 드셔요.
대, 대추를 먹으면 안 늙는답니다. 이건 그 씨죠, 마.
맛이네요.
맛이 이렇게 하면 막 줄기가 나옵니다. 여기도 다슬기가 있고, 다슬기들이 싱싱하네요. 예. 이게 간에 좋잖아요. 해장국에도 좋고. 이게 최고입니다. 많이 파십시오, 사장님.
네.
와, 사과가 그냥 큼스럽네요, 어머니. 사과가 좋아.
좋아요?
예, 사과가 이제, 예, 사과가.
아직 색이 조금 덜 났어요.
그래도 요즘 사과값이 비싸가지고, 예, 이렇게 좋습니다.
비싼데도 내 많이 왜 이렇게 찍어가요?
이거 어머님 찍어야 내가 두고두고 이게 보면서 그냥 못 사 먹으니까 그걸로 달래고 있어요.
거시기 올라오대.
홍보, 홍보, 홍보.
그 유튜브에 올라오대.
예, 보셨어요, 어머니? 이렇게 이제, 예, 무주시장 치면 나올 거예요, 장날.
예, 우리 아니 우리 집 아저씨가 핸드폰이 나왔더라고. 앞치마만 뒤로 이렇게 돌아서 할 때 나와서
예, 제, 이제 얼굴은 잘 안 나오고, 그리고, 왜냐면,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무주, 무주 이 농산물이 좋잖아.
얼굴은 나오게 하지 마. 얼굴 나오게 하지 마.
그냥 깨끗하고 높은 데 있어가지고 전국에 있는 분들은 이거 이제 자랑하려고 홍보하는 거예요.
그 그러더라고.
예. 아, 진짜 이런 도토리묵 같은 걸 어디서 봅니까요?
예?
이거 좋잖아. 버, 표고버섯도 있고.
나무 포기 이거.
날씨가 춥네요. 따스, 따숩게 있어갖고 막. 예, 서리가 왔습니다. 고구마도 좋고요. 야, 안녕하세요, 어머님. 무가 그냥 크네. 예, 허벅지 왔습니다. 허벅지만. 그리고 여기 호박이 그냥, 예, 요거 어머니 호박잎이랑 국 끓여 먹으면 맛있죠?
이거 다 따서 따라요? 예, 맛있게.
호박국. 호, 예, 썰이가 나고 호박, 네, 호박이랑 호박잎 넣고 된장 넣고 이렇게 풀어서 그냥 뜨끈뜨끈하게.
소리가 와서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고추, 풋고추 썰어갖고 한 숟가락 타서 밥 먹으면 끝내줍니다. 끝내줘. 우리 어머님이 이렇게 따듬고 계시네.
이제 썰이 와서 이제 호박잎도 거져야 됩니다. 호박 줄기도 거져서 마지막 호박잎, 호박이고요.
다 마지막이.
가지도 이제 크, 작습니다.
꽃은 이제 훈이래.
추워서 이제 더 안 자라고. 아따, 콩이 그냥 이쁘네요.
작년 것만 보고 지금 썰이 왔어요.
예, 썰이 왔어요. 자, 여기도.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작두콩 나왔네요. 또 열매마도 있고.
하늘만.
예, 하늘마, 하늘마.
사장님 무진장
안녕하세요. 예, 예. 보셨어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오늘 또 장날마다 제가 옵니다. 아, 여기 또 그 토란 줄기를 이렇게 찢어서 말려서 요거 그냥 나물로 해 먹으면 끝내줍니다. 아, 또 여기도 가지가 좋고요. 이거 뭐냐, 아욱이에요, 아욱?
예.
아욱국도 그냥 된장도 끓여 먹으면 맛있는데 시원하고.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갈 때 사가시야?
예. 사장님 어디 집이 어디시고? 아, 무주 계시고요? 예, 무주가 그냥 찔 것이 많습니다. 예, 하여튼. 이거 어머니, 이거 또 이거 상추가, 아니 이게 왜 가을 상추가 이게 최고 귀한 거예요, 어머니.
상추. 예.
봄이야, 봄 여름에는 많은데, 그러니까 이게 어린 거 이제 썰이 오면은 저기니까, 예, 상추가 몸에 진짜 좋답니다.
썰이 오면 삶을까 싶어서 어린 걸 뜯어왔지. 예.
위에도 좋고 하여튼 안 좋은 것이 없습니다.
예.
상추가 그래서 불로초라고 합니다. 불로초. 여기는 그거 메밀나물이죠, 어머니?
예, 메밀나물, 호박잎.
메밀나물도 있고 호박잎, 예, 부추도 가져오시고 이렇게 일일이 어머님이 그냥 따듬니라고 고생하시네.
예. 고추 따듬따 못해서. 따듬따 못해서 지금.
이 조그마한 것을 손으로 일일이 까십니다. 많이 파셔요, 어머니?
예. 대파도 샀죠.
아, 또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호두도 가져오셨네, 호두. 추자, 추자 호두. 알밤도 있고 그냥 심합니다. 옛날에 소풍 갈 때 우리 알밤 쪄가지고 가서 사이다하고 먹고 왔는데, 이건 무슨 콩이에요, 어머니? 콩이 이쁘래요?
올라가는 콩, 울다리 콩, 올라가서 먹으면 돼.
어? 웃다리 콩? 아, 그래요? 아, 감도 있고요. 고수가 좋습니다. 고수. 이제 고수도 이제 추워서 안 큽니다. 그래서 고수 이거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많이 파셔요, 어머니? 아, 또 여기 마늘이 아주 좋네요.
야.
이 종자.
아, 이건 종자구만, 이게. 종자가 이렇게 커요? 야, 이건, 아, 이 종자가 다 돼 있네.
예, 마늘 종자 그걸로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니, 원래는 이렇게 외쪽으로 하는데, 음, 토종 마늘인데요. 예, 의성 토종 마늘, 이게 종자인데, 아주 좋습니다.
요건 어떻게 해요, 요건?
이만 오천.
아, 한, 한 접, 한 접에 이만 오천 원씩 팔고 있네.
이만 오천 원, 요놈 사다 그래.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어, 요놈 사다 해먹은 게.
이제 김장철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좋은 마늘을 미리미리 구입해 놓으시고, 예, 얼굴 안 나가요.
나 얼굴만 보이고 말고.
야, 이거 또 이렇게 한 접에 이렇게 이만 오천 원씩 팔고 있고요.
저기 저기도 능이 있잖아요.
아니.
그리고 이, 이것은 씨가 왜 다 들어있네요. 이, 아니, 여, 이것은 사장님, 이것은 이렇게 이걸로 씻잖아. 우리가 심잖아요.
예.
이걸로 심는데 왜 이렇게 통으로 된 걸 심는 거예요?
이걸로 심으면 저기 쪽이 좋아지죠.
예. 아, 그래요? 요게?
예.
아,
이제 내년에 심으면 이게 사 쪽, 오 쪽 이렇게 나오죠.
아, 그렇게 나오는구나.
예, 이걸로 이제 종자를 하면 돼.
아, 아. 종자도 여기 팔고 있고요. 진짜 푸짐합니다. 마늘도 좋고 그냥. 야, 여기 또 능이도 있네요. 야, 좋습니다. 좋은 능이도 아, 많이 팔고 있습니다. 여기도 그냥 마늘이 푸짐하게 있습니다. 아따, 보기만 해도 그냥 든든합니다. 아, 무주 전통시장 마늘, 좋은 마늘 사시려면은, 예, 오셔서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국민들은 고추하고 마늘은 그냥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마늘 사고 또 종자를, 좋은 종자를 심어야, 어, 좋은 또 농산물,
아니, 안 좋으면 이건 어떻게 해요?
예, 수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건 어떻게 해요, 이거는?
이거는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씩.
아,
예, 그거, 요거는 이제 요거는 이만 원짜리고.
아, 종자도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아니, 금방 까먹고 까서 물어보더라고.
사장님 많이 파십시오.
예, 이건 심는 거.